자, 이제 해봅시다. 자, 봅시다. 아, 졸라 중요한 거. 자, 잘 봐, 잘 봐. 아, 나 씨, 이거 좀. 근데 중요한데 어제 한번 했어, 우리가. 자, 보자. 해볼게. 자, 이런 거, 이런 내용이야, 이런 내용. 자, 이런 내용이야. 자, 봐. 이거 천, 천백이 번이 내가 한번 정리해 봅시다.
허리 강제로 펴주는 그런 기계였습니다.
그냥 항등식하고 똑같아. 우리 옛날에 했던 항등식하고 똑같은데. 자, 이런 거야. 이, 이, 뭐, 이걸 갖다가, 예, 앞에 봐봐, 앞에 봐봐. 만약에 내가 이렇게 한번 써볼게. 잘 보세요. 어, 우리 옛날에 항등식 할 때, 오우, 씨. 모든 K에 대하여, 그지? K에 대하여 또는 뭐 K 값에 관계없이, 그지? K 값에 관계없이 또는 뭐 임의의 K, 임의의 K라면 K 아무거나 다 이 말이거든. 마음대로. 그런 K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성립한다 이렇게 했을 때, 어? 그럼 임의의 K에 대해서 모든 뭐 어떤 K가 들어가더라도 K가 어떤 값을 가지더라도 이 등식이 언제나 만족하는 것은 뭐야? 만족하는 거는 봐봐, 잘 봐, 잘 봐. 집중해야 돼. 이해를 해야 돼. 이해가기가 좀 어려워. 사실 처음 할 때 좀 굴 뜬구름 잡는 느낌이란 말이야. 봐봐. 그럼 요 상태에서 모든 어떤 K에 어떤 값이 들어가도 이 등식이 성립하려면 X는 반드시 이가 돼주고 Y는 이가 돼줘야 영이 되는 거지. K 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려면.
네.
그냥 팔인가 목인가 몰라. 신경 쓰지 마. 그래서 어, 안, 안 물어 죽여.
몽킨데요?
그냥 봐. 그지? 어, 그지? 그러면 이게, 이게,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이게 무슨 말이야? 잘 봐봐. 봐봐. 얘가 K 값에 관계없이 무조건 이 이라 x는 이고 y는 이가 돼주면 언제나 K 값에 성립한다는 얘기지.
네.
그럼 이걸 갖다가 이제 그때는 어떻게 항등식 할 때는 그냥 x가 이고 y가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우리 지금 뭐 배우고 있어? 좌표 평면 배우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서는 어떻게 해석을 하는 거야? 아, 그럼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어디 지난다고? 이 이라는 점을 지난다. 이 얘기가 나오는 거야. 그럼 항등식으로 풀었을 때하고 다른 건 없다고. 뭔지 알겠어? 뭔지 알겠니? 오케이? 이렇게 쓰면 그럼 얘 x가 이고 y가 이니까 하면 돼. 얘를 근데 얘를 갖다 우리가 형님아 얘를 갖다 이렇게 적어볼게. 똑같, 똑같은 식인데 봐봐. y는 케이엑스 holy shit. 다시 케이엑스 마이너스 이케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y야. 그지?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케이엑스 마이너스 이케이 마이너스 이라고 하지? 미친 도라이 같은 게. 그지? 맞지? 됐어? 요거잖아. 아니, <laughs> 왜 자꾸 날아가네, 집중해. <laughs> 자, 뭐 날아가는데 도대체?
목이요.
아, 모기야?
어,
모기 맞아?
네.
파, 파리 아니야?
목입니다.
모기야? 어. 자, 누가 빨리 한번 물려. 그럼 지 배불러 저 어디 찢어 있겠지만, 그지? 자, 자, 어.
나 물면 안 되나?
어, 한번 물려봐.
그냥 바로 이렇게.
어. 물려갖고 피 한번 뜯으면 돼. 자, 가자. 어, 배부르면 뭐 보면 되지. 자, 어, 이렇게 됐어, 그지? 이렇게 됐어. 자, 야, 이 식하고 이 식하고 똑같은 거지, 지금. 맞잖아. 내가 풀었잖아.
네.
됐어? 어, 이렇게 똑같은 거잖아. 그럼 이건 무슨 말이야? 아, 어쨌든 간에 이렇게 써놓으니까 뭐 이 이를 지난다 이렇게 되는 거고, 굳이 내가 이렇게 바꾸니까 뭐야? 결국 직선인 거지?
맞잖아. 그럼 이걸 한 번 더 바꿔볼게. 어, K, 마이너스 K로 묶어봐. 마이너스 K로 묶으면 얘는 X 마이너스 이, 지금 플러스 일 상태잖아. 이걸 딱 이거나 이 넘겨가지고 정리한 거는 뭐가 달라? 잠깐만 봐봐. 이 상태에서 얘는 무슨 뜻이라고? 이 콤마 이를 무조건 지나.
네.
이 콤마 이를 지나면서 앞에 있는 건 뭐 어떤 뜻이야? 마이너스 K는 기울기 같은 뜻이지? 근데 기울기가, 자, 기울기가 안 정해져도, 안 정해져도 언제나 얘는 몇 콤마 몇을 지난다고?
네. 이 콤마 육.
이 콤마 일을 지난다고 하면 항상 K 값에 관계없이 K 값이 정해지지 않아도 그래도 이 콤마 일은 무조건 지난다고. 이 콤마 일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들을 얘기하고 있다는 얘기라고 얘가. 뭔지 알겠어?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또 봐봐, 또 봐봐. 자, 요거, 요거 풀어볼게. 자, 요거 풀어볼게. 자, 보세요. 케이엑스 마이너스 x, 그지? 그 다음에 플러스 케이와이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육은 영 이렇게 돼 있어. 자, 이제 식 다시 풀어볼게. 잘 보세요. 이게, 이게, 얘가 이게 어떤 뜻, 어떤 뜻인지만 제대로 알면 돼. 자, 봐봐. 그러면 K를 묶어봐. K를 묶으면 x 플러스 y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저거, 저거 K가 없는 거 정리하면, 자, 지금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됐지? 이렇게 됐지? 내가 이거를 지금 항등식처럼 적은 거야. 자, 여기서 의미를 좀 이해하자고. 잘 봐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K 값에 관계없이 이 성립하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고? 얘가 영이 되고 어떻게 되고, 또 요 쭉 얘가 영이 돼주면, 영이 돼주면 그때는 K 값에 관계없이 언제나 영이 된다. 빵이 된다 이 말 아니야? 맞지? 맞나 이거?
네.
자, 잘 봐. 근데 봐봐. 이건 몇 차 함수야?
일.
일 차 함수지? 일 차 함수지? 요, 요, 요런 일 차 함수 아니야 지금? 맞나 이거? 됐어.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이런 얘기야. 이런 일 차 함수야. 자, 얘는 뭐야 지금? 일 차 함수지? 자, 어떤 일 차 함수야? 어, 지금 이런 일 차 함수지? 맞나 이거? 뭐 정리하면. 그지? 그지? 그럼 얘는 어떤 함수야? 이분 뭐 삼이 있다 치면 영 콤마 삼 지나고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될 거야. 됐죠? 이런 식으로 될 거야. 그지? 자, 그럼 어떻게 이, 이렇게 해볼게. 그렇지. 자, 여기 y equal 마이너스 x. 얘가 뭐라고? 얘라고. 그지? 얘라고, 얘라고. 자, 이렇게 되면 요 두 개가, 요 두 개가 만족하는 저 뭐야? 얘가 영이 되는 점을 만족하는 것들이 전부 직선이 이, 이 모든 점들이고, 얘가 영이 되는 걸 만족하는 점들이 이 모든 점들이야. 맞지?
네.
그런데 그 점들 중에서 얘 둘이는 얘 둘이가 얘 둘이가 어떻게 돼? 둘 다 동시에 영이 되려면 어디가 돼야 되는 거야? 형님, 둘 다 동시에 영이 되려면 어디? 요, 요 수많은 점들 중에 여기겠지?
교점.
맞잖아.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라고 해나? 요 K 값에 관계없이 무조건 요 두 일차 함수의 뭐 교점을 지나는 수많은 직선들을 얘기하는 거다 이 말이야. 뭔지 알겠어? 그래서 K가 만약에 뭐 어떤 수로 정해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뭐 일이 되든지 영이 되든지 뭐 삼이 되든지 정해지면 그때마다 그 요 교점을 지나는 어떤 직선 하나하나씩 결정이 될 거다 이런 얘기라고. 오케이? 그러니까 항등식 똑같이 푸는 건데 의미가, 의미를 조금 너희가 되새겨놔야 돼. 왜냐하면 원의 방정식에 똑같이 나오거든. 이렇게. 원의 방정식만 나오나? 아니, 앞으로 배울 모든 도형 파트에서 전부 이 말은 그런 뜻이라고 나온다고. 함수 파트에서도.
그래서 일단 뭐 완벽하게 너희가 이해를 지금 하는 걸 내가 요구하는 건 아니야. 다만 어떻게 되는 거야? K값이 어 그래 K값이 얘 성립하려면 얘도 영 얘도 영. 어, 그럼 얘가 일차함수고 얘도 일차함수니까 아 그럼 얘 둘이가 동시에 영이 되려면 얘 둘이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됐습니까? 오케이?
네.
어, 문제 푸는 건 더 간단해. 알겠지? 문제 그럼 이거 뭐 항상 항상 점 A, B를 지난다. 뭘 구하라는 얘기야? 얘 둘이의 교점인 요 점을 구하라 이 말인 거지 지금. 됐나요? 자, 시각적으로 이 정도까지는 좀 이해를 하고 있자 이런 얘기야. 생각보다 너 이거 이해 안 하고 그냥 풀거든. 문제 풀 때는. 어, 그 나도 알아. 나도 쌤도 옛날에도 그랬고 학생 때는. 근데 자꾸 이런 식으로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좀 이게 깊어, 이게 좀 넓어져. 생각하는 폭이. 그렇지? 어, 그럼 결국 교점 구하면 되는 거지. 그지? 어, 그 문제는 간단해. 자, 그럼 간단하게 하나 하고 넘어가자. 천백사 번. 해버려 빨리. 천백사 번. 어, 보면 하고 넘어갈게. 어.
아이,
그럼 똑같이 뭐 K로 묶고 정리하면 되는 거지. 어. 천백사 번.
이제는 양말 뭐 만들었어? 응. 재밌겠다.
이거 하고 이제 유형 하나 정리하고 잠깐 끊었다가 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증명 한번 해볼게. 어, 어, 해봐.
네.
천백사 번. 그럼 K, K로, K로 다시 정리해 묶어야지. 빨리, 빨리 식 풀어봐. 식을 풀어 정리해 다시. 지금 식이 이렇게 정리가 안 돼 있잖아. 그럼 빨리 해봐, 빨리 해봐. 어, 이렇게. K 있는 거, K 없는 거. 정리하시라고요. 내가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매겨야지. 아, 충전 케이블이 필요하네. 충전 케이블이 필요하다. 어, 이 직선 두 개의 교점을 지난다 항상 이 말이지, 그지? 어, 정점, 정점, 일정한 점이라는 거는 항상 K 값이 K가 어떤 값이든 상관없이 이거 그냥 사실 믿음이 이제 연립하면 되는 거지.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 뭐 이런 거고, 그지? 얘는 뭐 이런 이런 직선 두 개 연립하면 돼. 얘가 영일 때, 얘가 영일 때, 그지? 어. 마이너스 이 곱하면, 그지? 계산 빨리 안 되면 안 되지. 마이너스 빨리 빨리 해야지 할 때도. 우물쭈물하면 너그 시험 칠 때도 똑같이 우물쭈물 한다고. 우물쭈물. 우물쭈물 하지 말고 빨리빨리. 육 마이너스 오라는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일인 직선을 다시 구하세요. 이 말인 거지. 야, 이거 푸는데 시간이 그래 오래 걸릴 일이 있나?
맞나 이거 그냥 그냥 볼 필요 없이 쓸 필요도 뭐. 됐어? 됐지?
어.
됐죠? 문제 있어?
제가 연립을 잘 못하나 봐요.
어? 아, 이 연립을 못한다고?
아니, 연립
사람이 아니지. <laughs> 사람이 아니네 진짜. 어? 그것까지 내가 해줘야 돼? 어. 그치?
Y가 Y가 오가 나왔네.
어. 알겠지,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네.
자, 형님들, 그러면, 아, 예, 했고. 자, 그지? 자, 이것도 봐봐. 아니야, 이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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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얘는 그냥 풀자, 일단. 여기 그, 여기 나와 있는 거 있지? 그거는 그냥 풀어와. 여기 천백십일 번은 그냥 풀어오고. 우리 지금, 하, 내 이거 별표 칠라 했나, 너희한테?
뭐요?
육십육 번?
저 그쪽까지 안 나.
유형 십육 번? 봐봐. 이거 나머지 풀어보면 돼.
그쪽까지 안 남았어요.
이 나머지 다 풀어보면 돼. 유형 십육 번. 별표, 별표 쳐, 별표 쳐.
이쪽까지 안 남았어.
아우, 씨. 그지? 자, 지금 정점을 지나니 많이 하는 문제 중에 제일 시험에 많이 나오는 애가 얘다. 알겠지? 얘다, 얘다. 그리고 너무 많이 나온다. 너무 많이 나오고, 이 문제는 마지막 최종 문제에 나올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은 문제야. 너 요번 시험 범위에서. 그지? 마지막 문제에서 요 논리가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다. 어, 다른, 다른 데가 선택될 수도 있겠지만, 얘가 선택되는 빈도가 상당히 높았어. 적어도 한 두 번, 세 번에 한 번씩은 얘가 제일 마지막 문제 나왔다. 물론 이 문제보다는 훨씬 어려운 문제가 나오지. 근데 비슷한 문제지. 해볼게 한번 들어봐. 자, 요거는 하고 너희도 하나 풀어보고 넘어갈 거야. 잘 봐야 잘 들어야 돼, 지금부터. 어려운 거 아니야. 그냥 이 문제만 잘 읽어보면 돼. 자, 봐봐. 어, 요거 보니까 이제 어떤 느낌이 들어? 막 M으로 묶고 싶지? M으로 묶고 싶잖아. 보성아, 나와 가자. 자, 좀 적어볼게. 봐봐. 따라와. Y는 자, M을 묶었어. x 마이너스 이, 그지? Y, y만 넘겼어. 자, 이거는 몇 콤마 몇을 지난다?
이 콤마 일.
이 콤마 일을 무조건 지나 기울기는 변하겠지. 됐나? 오케이? 그럼 얘가, 얘는 변하는 직선이야. 기울기 때문에. 맞죠? 자, 앞에 있는 직선은 완전히 고정된 직선이야. 맞나, 얘가? 오케이, 그지? 자, 가자. 자, y equal x 플러스 사야. 이제 그린다. 아, 이 쉬워, 쉬운 문제야. 자, y equal x 플러스 사, 그지? x 플러스 사, x 플러스 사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사. x 절편 마이너스 사, y 절편 사. 기울기 일, 이렇게. 그지? 자, 이게 y equal x 플러스 사 이렇게 있는 거야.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자, 우리 지금 뭐 하는 거야, 봐봐. 이 콤마 일을, 이 콤마 일이라는 점, 이 콤마 뭐 한 이 정도, 이 정도. 이 콤마 일이라는 점을 무조건 통과하면서 이 점과 이 점을 통과하면서 m 값에 따라 변하는 수많은 직선들 이 말인 거지. 그 직선 두 개가 이사분면에서 만나도록 해야 된대. 됐나? 오케이? 자, 이사분면에서 만나야 돼. 보성아, 이 직선이 그럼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네. 안 돼요.
안 되지. 좋아. 어디, 어디부터 시작해야 되겠어?
저기
요 점, 그지? 요 점보다는 어디로?
작아요.
여기로 가야 되겠지? 맞잖아. 자, 일로 간다는 말은 작단 말이겠어? 크단 말이겠어?
커요.
크지. 왜냐면 이렇게 되면 음수인데 기울기가 이렇게 되잖아. 맞아? 뭐가 되겠어? 그지? 자, 그럼 이렇게 되면 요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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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요점을 지날 때 m이 얼마인지 찾는 거야. 요점은 포함하는 점은 아니야. 요점에 더 작아, 요점에 더 내려가야 되는 거지. 맞나? 여기 기울기가 음수인데, 그지? 어, 영, 영 콤마 사니까 영 콤마 사 집어넣어봐. 영 콤마 사 나오면 사, 영 나오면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이렇게 넘겨주고 넘겨주면 어, m은 마이너스 이분의 요때가 m이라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라고. 자, 그럼 마이너스 이, 자, 여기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야. 얘보다 이렇게 요, 요점, 요점, 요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가야 되잖아. 요점 이렇게 된다는 말은 이거보다 기울기가 커진다는 얘기가 작아진다는 얘기가. 음수니까
커요.
커진다는 얘기지? 야, 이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면 빨리 내려갈 거고 마이너스 삼이면 좀 덜 빨리 내려갈 거고 마이너스 일이면 덜 빨리 내려가잖아. 그럼 그 기울기의 값은 어떻게 되는 거야? 커지는 거지. 맞잖아. 절대값이 작은 거지만. 이해되나? 그럼 얘는 어디보다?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어떻게 된다고? 크면 된다 이 말이지. 그러면 어떻게 되나? 그러면 무조건 어디서 만난다? 이, 삼 구면에서 만납니다. 이랬다. 어디까지 어디까지 어디까지? 요거 밑으로 또 가면 안 되잖아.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 그럼 어떻게 돼? 요까지. 요것보다는 올라와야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어디? 저기는 마이너스 사 콤마 영이야. 그럼 어떻게? 마이너스 사 콤마 영으로 넣어. 그럼 어디? 영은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육에 플러스 일. 그지? 그럼 m 얼마? 육분의 일.
육분의
그럼 이제 여기가 육분의 일, 육분의 일보다는 커야 되겠지. 커야 돼. 어, 뭐라 여기서 육분의 일보다 작아지는 거네. 육분의 일보다 이렇게 작아질 거야, 작아질 거야. 그지? 작아져야 되니까 얘보다 작으면 된다. 그지? 그래서 알파 베타가 나왔다. 이렇게 꼭 하면 됩니다. 됐죠? 이런 얘기가 알겠지? 아, 가장 이, 요, 요런 문제 형태 중에 가장 기본이야. 그죠? 이렇게 푸는 거야.
음.
됐지? 뭐 말인지, 뭐 하는지 알겠지, 우리 지금? 자, 형님들, 그러면 요거 하나만 해보고 잠깐 쉴게요.
네.
이거 너무 중요하거든. 그지? 시험에 엄청 나온다, 엄청. 자, 그러면 그래도 우리 같이 하는 거니까 조금, 조금 난이도 있는 걸로 해봅시다. 예. 이번엔 요걸 해보자. 자, 천백십육 번. 아이고, 천백십육 번. 똑같은 문제야. 해봐. 천백십육 번.
어, 쌤 이수민한테 연락이 왔어요.
뭐라고 써?
미쳤어. 난 미친 거야.
왜?
뛰어줘.
뭐라는데 빨리 오라 해라. 지금 너.
빨리 오라는데.
자, 자, 자고 있었지? 응? 뭐라는데? 자고, 자, 자, 잤대?
잤다고 안 오면 미쳤어. 난 미친 거야까지만 하면 돼요.
어, 잤네, 잤네, 잤네. 잤네, 백 퍼센트 잤네. <laughs> 지는 못 썼나? 뭐, 안 오는 건 아닌데, 그지? 성실의 대명사가 안 오면 없잖아.
<laughs>
어. <clears throat> 내가 뭐, 형아도 뭐 잘 오는 편이고. 근데 그거는 너희 다 잘, 지수도 잘 오고. 지수 저것도 한번 찾아서 그렇지. <laughs> 이건 뭐 다 잘한다. 어. 보성, 보성이는 이제 좀 부상도 당하시고 뭐 이래저래 공사 당한 열심히 너무 그래도 좀 열심히 한 것 같네.
몇 번 푸는 거임?
좋아.
백십육. 왜 다 풀고 있어?
어, 이거 천백십육 번 해봐. 아, 천백십육.
그럼 얘는 얘도 하나 고정시켜놓고 그래 빨리 그래 그래 하나 고정 고정 엘 원은 고정이니까 그래야지. 고정인 거하고 움직이는 거를 움직여가면서 네가 판단하는 연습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래서 얘도 만약에 서술했을 때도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야 돼. 알겠지? 그리지 않으면 점수 못 받아. 점수 못 받아.
어, 쌤.
어.
이승민 아프, 아프대요.
아프다고?
네.
일단, 일단 영상 찍고 있으니까 알겠어. 내가 나중에 쌤이 다 나중에 연락한다고 얘기 전해주세요. 어. 어. 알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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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파? 머리, 머리 너무 많이 썼나 어제? 아.
네, 머리가 너무, 머리가 아픈가 봐요.
어, 머리 어제 너무 많이 썼다, 그지? 일단 내가 나중에 연락한다 전해줘.
음.
자, 요거는, 요거는 어떻게 돼? Y equal. 자, 이렇게 정리해봐. 정리해. 엘 투, 그지? 이렇게 너희가 너희 손으로 정리해야 돼. 너희 손으로. 알겠지? 아. 일 콤마 이를 무조건 지나. 일 콤마 이를 무조건 지나. 일 콤마 이. 여기, 여기네, 여기네. 여기. 자, 요 점을 무조건 지나면서 움직이는 직선 이 말이지. 이제 판단은 너희가 하세요. 그래서 끝까지 판단할 수 있으면 돼. 막 엄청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그냥 뭐 똑같은 거야, 유형은. 그지? 그치, 그치. 아, 그림이 좀 마음에 안 드나 봐. 이거는 그림이 좀 허술해서. 일단 그러면 요거는 여기 이렇게 되고. 이거 이렇게 됐어?
음.
일 콤마 이거 어딨어? 일 콤마 이. 그래. 요 점을 지나면서 이게 이제 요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막 바뀌면서 움직일 거 아니야.
네.
근데 걔가 어, 뭐 m이 마이너스 일, m이 마이너스 일로.
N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면 그 마이너스 일로 봐. 마이너스 일로 오면 돼. 마이너스 일로 어떻게? 마이너스 x. 얘도 수직으로 만나서 그거 더 할 필요 없어. 왜냐면 마이너스 일을 넣는 순간 기울기가 얼마라는 얘기야. 마이너스 일인데 얘는 기울기 일이잖아.
어, 맞네요.
어, 이거 그거 되는 거야 그냥. 얘는 틀린 거야? 답이 몇 번이야?
어,
답이 아니야. 이게 맞는 거야 지금 얘가.
맞아요?
왜 맞는지 그거 이거 따지는 게 새끼 우리 오늘 포인트인데.
음, 왜 맞을까요?
어. 왜 맞을 거야? 이거 씨 성공인 거야 어떻게 거야? 응? 네.
호야대.
이분의 삼보다? 아니지, 니가 생각해봐. 그럼 니가 이쪽 여기서 여기 딱 지날 때가 지금 딱 이때가 얼마라는 얘기야? 이분의 삼이라는 얘기지. 그럼 지금 여기서 기울기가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도는 거야, 이렇게 맞지? 이렇게 되면 기울기가 어떻게 되는 거고? 이게 이 기울기보다 어떻게 되는 거야? 커지는 거야 이게.
수학이요?
야 이씨, 이게 삼, 이, 뭘 몰라 이 새끼야. 이게 기울기가 크냐, 이게 기울기가 크냐.
맞아.
아, 나 진짜.
나는
이, 아, 너무, 너무 좀 원만하나? 어? 이, 이 새끼야. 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되면 이렇게 올라간다는 건 무슨 말이야?
목이 심하네요.
기울기가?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에 기울기가 일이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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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이면 얘 이렇게 되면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목 너무
뭔 말인지 알겠나? 그러니까 얘가 뭐 기울기가 사면, 여기 기울기가 삼이고, 뭐 기울기가 이고, 뭐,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거잖아, 맞잖아. 올라가는 증가하는 폭이 작아진다고. 됐어? 그럼 이분의 삼이 지금 기울기가 제일 max인 상태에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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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점 반드시 지나면서 이게 돌아야 될 거 아니야. 돌면 뭐 이런, 뭐 이런 식으로 되면은 뭐 이, 사분면에서 만나겠지, 맞지? 그럼 원래 있던 이분의 삼이라는 기울기보다는 작아진다 그랬지. 그러다가 영이 됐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음수가 되는 거지. 맞아. 어. 그건 의미, 어차피 의미가 없잖아. 됐어? 어. 됐어?
네.
어. 됐어, 니 했어?
아니요.
아니, 왜, 왜, 뭐가 안 되는데?
저요.
디귿을 모르겠네요.
어? 아니, 이건, 이건 얼마인데? 이게, 이게 기울기 얼마인데, 이거? 영인 거지, 기울기가.
뭔데요?
어, 그러니까 임마.
아니, 이것도 이거, 이것도 이잖아, 이 새끼야.
아, 뭔데요?
아, 이
아니, 대입을, 영 콤마 일을 대입을 해보든가, 이 새끼야.
아,
임마.
아니, 해보면 되잖아.
아,
요 점을 지날 때는 언제야? 뭘 대입해? 저 직선에. 요 점을 한, 반드시 지나면서 마이너스 이 콤마, 콤마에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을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음,
그때 m이잖아. 그럼 그 사이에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 사이에. 알겠지?
음, 맞네요.
예수민 아파서 잤대요. 잠깐 잤는데 일어나니까 지금이었대요.
아, 아파서 아니라고? 응, 알았어.